제가 말을 많이 하는 직업을 하게 됐는데 말을 잘 못하겠어서 남들은 다 잘하는 것 같은데 저는 왜 이만큼 안 될까 싶어서 남편과 상의를 하다 남편의 권유로 오게 됐습니다. 제 문제점, 제가 이렇게 했었구나, 발음을 이렇게 했었구나, 호흡은 이렇게 했었구나, 이런 걸 이번 기회를 통해서 알게 돼서 너무 점이 너무 좋았어요. 아무래도 발음을 할 때 입 모양을 어떻게 해야 되고 이거를 제가 의식을 하고 이제 해보니 지금까지 잘못된 방식으로 발음도 했었던 거고 호흡도 잘 안 됐었던 거고 지금까지 그렇게 살아왔던 거죠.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뭐 호흡이라든지 발음이라든지 그게 많이 좋아진다고 느껴져요, 제가 스스로. 그래서 그렇게 얘기하면서 저 스스로 혼자 자존감도 좀 올라가는 것 같고, 저도 처음에는 스피치를 생각을 못하고 저는 오히려 그냥 병원을 한번 가볼까도 가서 이제 상담을 해볼까 생각을 해봤는데 남편의 뭐 권유로 와서 이제 제가 뭐 수강을 하긴 했지만 너무 잘했다는 생각이 들어요. 병원 쪽으로 안 가고 턴해서 <laughs> 스피치를 선택해서 여기 와서 제가 수강을 해서 그러니까 제 문제점, 제 자신에 대해서 문제점을 알고 그거를 수강 끝났지만 앞으로도 쭉 그걸 조금 조금씩 저는 이제 제가 스스로 고치려고 이제 노력을 할 거기 때문에 너무 좋습니다. <laughs> 그동안 너무 고생하셨고요. 한 번에서 한번 봐요. <laughs>
알겠습니다.
네.
고생하셨습니다. 진심으로 수고 많으셨고 앞으로 또 좋은 결과 있기를 바랍니다.
네. 네, 알겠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